대동 한마당 한번 해볼까요? 자꾸 불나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노래를 어깨 동무하는 게 메인이에요. 옆에 모르시는 분들 인사 나누시고 안녕하세요 하고 어깨 동무!
불을 찾아 헤매는 불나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불나비. 오늘의 이 고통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불나비 오 자유야!
오 자유야! 오 기쁨이야! 오 평등이야! 오 평화야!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자, 친구야 가자 가자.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자, 우리가 윤석열과 보내는 마지막 크리스마스입니다. 윤석열 끝장내고 국힘당 해산시키러 갑시다.
오 자유야! 오 기쁨이야! 오 평등이야! 오 평화야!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네 눈빛 맞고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자, 어깨 동무 친구야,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함성 시작! 자, 이어서 노래를 틀 건데요. 아, 이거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한번 시도해 봤다가 약간 애매했는데 기차놀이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대신 바닥을 좀 치워줘야 돼요. 바닥에 이제 짐도 챙기시고 가방도 매시고 기차놀이에 선봉대를 서신 분은 그냥 손을 높이 들고 그냥 뛰는 겁니다. 그러면 뒤에 그냥 어깨 잡고 아무나 붙잡고 도는 거예요. 여기 공간이 딱 기차놀이 하기 좋은 공간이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기차의 선봉대를 하겠다. 손! 좋습니다. 저분들 따라서 어깨 잡고 가는 거예요. 좋지 아니한가 노래해 주십시오.
나무가 사라져간 산길 주위 넘는 바다 그래도 좋지 아니한가 내 마음대로 되는 세상.
자, 이제 선봉대 뒤로 어깨를 그냥 잡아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도는 겁니다. 좋았어. 될 것 같아. 여러분 될 것 같아요. 함께해요.
밤이 오면 싸워왔던 기억 일길 쓸만한 노트와 연필이 생기지 않았나.
자, 이렇게 하고 이게 신나지기 시작하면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랑 이렇게 박수 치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내 맘대로 그린 세상.
후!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 위험해, 위험해! 천천히! 자, 그렇지! 좋았어!
저 푸른 하늘 구름 위에 독수리는 높이 날고 카우보이 세상을 삼키려 하고 총성은 이어지네. TV 속에 싸워 이긴 전사 일기 쓰고 있는 나의 천사 도화 뒤에 그려진 모습 그녀가 그려갈 세상.
자, 선봉대가 길을 잘 터야 돼요.
우린 노래해 더 나아질 거야.
자, 저 공원까지 들어갔다 오세요.
우린 추억해 부질없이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
자, 좋지 아니한가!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 바람을 세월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
자, 옆에 사람이랑 이렇게 박수, 박수! 옆에 사람들 박수!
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에 우린 태어났으니까.
자, 응원봉끼리 옆에 사람이랑 부딪히면서
우린 노래해 사라질 거야. 우린 추억해 부질없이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
오!
그래도 너는 좋지 아니한가. 강물에 넘친 눈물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이 멋지지 않았는가. 그녀가 그려갈 세상.
함성 시작! 이번에 뛰면서 독립군과 함께 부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독립군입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하이! 하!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리 너와 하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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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하! 하! 하이! 하이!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이 너와 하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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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나가자! 아! 헤이! 헤이! 아! 발사! 발사! 우리는 광장에서 만나 새로운 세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 뭐죠? 다시 만나 세계 주세요! 사이사이 구호를 자막에 넣어놨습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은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
파멸해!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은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함성 발사! 다시 한번 발사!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맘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함성 시작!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촛불문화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내일 집회는 5시에 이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커피차 준비해주신 우리 사장님과 시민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시는 길에 꼭 커피 꼭 한 모금씩 하고 가시고요. 한덕수 잡으러 가실 분들은 커피차 앞에서 출발한다고 하니까 함께 해주십시오. 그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촛불을 지켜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는 내일 또 만나야 됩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함께 시간 나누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파면할 때까지, 한덕수 탄핵시키고 국힘당 해산시킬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분실물이 들어왔습니다. 지팡이 잃어버리신 분, 그리고 카드, 노진성님 카카오뱅크 카드, 그리고 이 파우치, 조그만 파우치, 디올백 아니고요. <laughs> 조그만 파우치. <laughs> 네, 잃어버리신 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늘도 촛불을 들고 거리에 선다.
네, 내일은 5시입니다. 5시.
답답한 마음을 안고 거리에 선다. 어느새 하나둘 모여 바다가 된다. 촛불의 바다, 희망의 바다. 썩어 빠진 세상을 뒤집어 엎자. 우리가 주인이다. 여기는 우리의 땅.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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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의 행진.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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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행진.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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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의 행진. 우리가 이긴다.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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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의 행진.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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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행진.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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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의 행진 우리가 이긴다. 촛불의 행진 우리가 이긴다. 촛불의 행진.